다음은 복지정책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박희열 복지정책과장님 나오셔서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정책과장 박희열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박상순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복지정책과 소관 2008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결산안 설명자료 1쪽 또는 결산서 148쪽부터 151쪽까지 결산 총괄은 총괄 사업별로 설명드리고 세부사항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결산 총괄입니다. 2018년도 예산 현액은 67억 49만 3천 원이며 지출액은 예산 현액 대비 98%인 65억 7,733만 1,590원, 보조금 반납액은 4,680만 6,808원, 집행잔액은 7,635만 4,602원이 2원으로 집행잔액 내역 보고 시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외 단위 사업별 세부 결산 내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그중 보조금 반납금 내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복지 활성화 사업 보조금 반납금 1,096만 4,688원은 저소득층 학생 교육비 지원 신청 인건비 잔액 88만 7,120원, 복지서비스 차량 구입비 잔액 440만 원, 읍면동 복지허브화 지원사업인 맞춤형 복지팀 설치 지원비 잔액 54만 9,870원, 시설 종사자 보수교육 및 상해보험 잔액 58만 1,000원, 시설 종사자 처우 개선비 잔액 137만 4,200원, 긴급지원 무한돌봄 사업비 처우 개선비 잔액 307만 472원 등 1,096만 4,688원이 되겠습니다. 보훈단체 지원사업 3,414만 원은 국가유공자 생활보조수당, 경기도 참정명예수당 등 집행 잔액이 되겠습니다. 인력 운영비 170만 2,110원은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사 인건비 집행 잔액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용 전용 변경 및 이체 내역 쪽 이용 현황은 없으며 전용 현황 결산서 350쪽이 되겠습니다. 취약계층 지원 부문 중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역량 강화 워크숍은 업체 위탁이 아닌 팀별로 자율적 실시를 위해서 포상금으로 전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무한돌봄센터 운영은 성과보고에 자원봉사 등 행사 운영비 중 일부 80만 3천을 감하여 민간인 참석자 보상을 위해 행사 실비 보상금으로 전용 사용하였습니다. 읍면동 맞춤형 통합서비스 지원은 사례관리 대상자에게 동절기에 실질적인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서 사무관리비 중 219만 5천, 219만 2195만 원을 감액하여 사회보장적 수혜금으로 전용 사용하였습니다. 안성맞춤 복지도우미 워크숍은 민간 참석자 중식비 지급을 위해서 행사 운영비 중 168만 원을 감액하여 행사 실비 보상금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보험 부분 경기도 독립유공자 묘지 지원은 묘지 안내판 설치를 당초 유공자 유족 개인이 설치하도록 하였으나 경기도 지정업체를 통해 시에서 직접 설치하도록 지원 방법이 변경됨에 따라서 사회보장적 수혜금에서 사무관리비로 540만 원을 전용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변경 현황입니다. 먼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처우 개선비 사업은 기존 사회복지시설의 보조금 형태로 지급하던 방법에서 2018년 종사자 개인에게 계좌별 지급으로 지급 방법이 변경해서 사회복지사업보조 840만 원을 사회보장적 수혜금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무한돌봄센터 운영 지원은 법률 홈닥터 인터넷 사용료 87만 1,730원, 동부 무한돌봄 네트워크팀 이전 안내판 설치비 112만 원 사용을 위해 공공운영비 중 200만 원을 감액하여 사무관리비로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체 현황 및 2월 사업 내역은 해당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집행잔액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 자료 3쪽부터 4쪽까지, 결산서는 148쪽에서 151쪽까지가 되겠습니다. 주요 지출 잔액은 주요 지출 잔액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집행 잔액은 7,635만 4,602원입니다.
먼저 주민생활지원 지출 잔액은 478만 5천 원으로 시책추진 업무 추진비 집행잔액 205만 8,200원, 주부모니터 활동보상금 집행잔액 230만 원 등의 집행잔액이 되겠습니다. 사회복무요원 중식비 281만 4천 원도 집행잔액이 되겠습니다. 영구 임대주택 등의 공동전기요금 지원은 2018년 하계 무더기기간에 냉방요금 할인이 적용돼서 122만 4,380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읍면동 복지 허브와 설치 지원 128만 3,030원은 읍면동 맞춤형 복지팀 8개소의 설치에 따른 사무가구 비품 등 구입비 집행잔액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역량강화 워크숍은 계획 대비 참여 인원이 줄어서 780만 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했습니다. 위기가정 무한돌봄 사업은 수요 발생 시 지급된 사업비로 연간 316건 322명에 대해서 생계, 의료, 주거 등의 지원, 집행잔액 264만 2,064원이 되겠습니다. 보훈단체 지원은 초등학교 나라사랑교육 사업비가 교육청에서 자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관계로 교육 수요가 줄어 집행잔액이 발생하였고, 보훈명예수당도 사망, 전출 등으로 집행잔액이 발생하여 보훈단체 지원 총 1,165만 8천 원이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보훈회관 운영은 보훈회관 공공운영비와 건강증진실 물품 구입을 예산 대비 낮은 가격으로 구매함으로써 집행잔액 1,472만 3,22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보훈행사는 국가유공자 의뢰를 위해서 2014년부터 매년 11월에 진행하던 나라사랑 한마당 행사에 대해서 동절기 고령 국가유공자 안전 및 참석자 저조 등으로 행사를 폐지하여 공연비 및 식비 945만 8,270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재민 구호는 사유 미발생으로 이 예산 전액인 300만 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으며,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 전문가 인건비는 민간 사례관리사 2명에 대한 인건비로 임기제 공무원 연금 전환에 따른 기관부담금 감소 등의 사유로 255만 1,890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기본 경비는 기존 월액여비 성격으로 지급되던 국내 여비 지침이 변경 강화되어 집행잔액 1,098만 1,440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했습니다. 나머지 설명드리지 않은 부분은 모두 소액 집행잔액으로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복지정책과 소관 2018 회계연도 세출 결산안 설명을 모두 마치며 앞으로는 정확한 예산 추계에 의한 예산 편성과 계획적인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희열 복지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세부적인 설명이 있으셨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laughs> 개선 방안까지 정리를 하셔갖고 <laughs> 우리 위원님들이 하실 말씀이 있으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위원님들 질의를 하시게 될 텐데 일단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우리 보고서로 대신 하겠고요. 혹여 우리 팀장님들 위원님들께서 보충 설명 요구하실 때에는 직위 성명 말씀하신 다음에 발언을 하십시오. 자, 위원님들 <clears throat> 질의하십시오. 안정열 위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안정열 의원입니다. 그 페이지 150페이지 보면은 보훈단체 지원에서 이제 우리 그 보조금 반납이 3,400 정도가 되는데 요거는 왜 반납을 이렇게 많이 하신 거예요? 유공자 생활보조 수당 뭐 이러는 것인데,
예, 국가유공자 생활보조수당이 월 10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도비인데요. 전액 도비인데 계속해서 이게 전출도 있고 사망도 있고 뭐 이래서 그게 좀 해마다 줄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당초 예산 대비 지난해도 보니까 당초 예산 대비 한 13명, 13분 정도 줄었더라고요.
그 전출하고
그래서
이게 반납한 게 많으면은 돌아가셨다든지 전출하셨든지 한 거네.
그렇죠. 예. 그래서 보훈단체 회원님들이 한 최근 한 100명 정도 이렇게 줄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뭐 그런 현상은 계속해서 일어날 것 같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줬으면 안 되나? 예를 들어서 섰으면은 바로 그것도 있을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한꺼번에.
예를 들어서 예산을 섰는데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초에 그 연도 초에는 안 돌아가셨는데 그때 얼른 그 예를 들어서 지급을 했으면은,
예. 만약에 돌아가실 거가 예측이 가능하다면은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근데 그게 돌아가시는 게 예측이 가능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미리 나왔으면은 미리 <laughs> 얼른 챙겨 드렸으면은 그래도 몇 분이라도 저기 했을 텐데.
예. 뭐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추가 질의 있으십니까? 황진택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뭐 답변은 과장님께서 다 하신 것 같고 뭐 제가 그냥 일상적인 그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산을 전용이나 변경하는 게 많아야 좀 변경사항이 많아야 좋은 겁니까? 덜해야 좋은 겁니까?
뭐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 저희도 좀 있습니다.
네.
있어서 이게 마무리 말씀에도 말씀드렸지만 정확하게 예산할 때 예산 추계를 정확히 했어야 되고 또 집행 과정에서도 계획적으로 해서 뭐 이런 일이 없도록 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거는 계속 신경 써 나가겠습니다.
네. 예, 어찌됐든 그 통계목 설정 잘 하시고요. 예산 편성한 후에 이렇게 뭐 전용하거나 변경 사례가 다발하지 않도록 이게 해 주셔야 돼요.
네.
근데 정말 우리가 이런 걸 너무 간과하는 것 같아요. 부득불한 경우는 할 수 있죠. 그게 법으로 하도록 돼 있으니까, 할 수 있도록 돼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동일한 유형의 사례가 나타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거 하고 하여튼 이러한 것들 꼭 숙지를 좀 해가지고 예산 편성할 때 되도록이면 통계목 변경하거나 사업 부서 간에 변경하는 이런 뭐 변경 이용 이점 뭐 이런 하는 것이 좀 줄어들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해달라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요거 하겠다고 하고 사실 이 사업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다른 사업으로 바꾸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사업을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동안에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안성시가 돈 없어 뭐 못했단 말은 다 거짓말이 된 거예요. 예? 뭐 여기 보면 뭐 공무원들 그 뭐 사기에 관하면 행정과에서부터 다른 부서도 되지만 포상이 뭐 해야 된다고 하지만 포상금을 뚫어서 다른 데로 전용하고 이런 사도 많이 나타난 거거든요. 이게 보니까 그냥 어수르게 의회에 와서 대충 얼렁뚱해서 의회에서 승인받아서 이거 해보려면 안 되고요. 저희는 여러분처럼 전문가가 아닙니다. 늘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 들은 이야기에 따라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정해버리면 의회에서 해줬으니까 뭐 했다, 아니면 안 해줘서 의회에서 안 해줘서 못했다, 이런 식으로 자꾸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불협화음도 생기는 거고. 여하튼 예산 편성할 때는 사전에 조율하고, 제가 다른 지자체 보니까요, 사전에 의회하고 조율하지 않으면 다 승인 안 해줘 버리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우리 안성시의회 정말 착한 겁니다. 네, 의원님들 좋으신 거예요. 네, 이걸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 있으십니까?
뭐 지금 공통된 말씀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국도비 그 매칭 예산이 상대적으로 좀 있어서 보조금 반납액도 상대적으로 좀 있습니다. 우리과 같은 경우에 지금 지역사회복지 활성화 부분도 그렇고 이제 그 국가보훈 관련해서도 그렇고 특히 국가보훈 관련해서는 전년도에도 불용 처리한 액수가 좀 그 일정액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과장님 설명하셨듯이 매년 이제 주로 사망자와 이제 어떤 전출에 의한 것 때문에 지금 불용 처리가 이루어지고 보조금이 반납되어지는 상황 같으니까 평균적으로 여튼 그것 감안하셔갖고 좀 그 예산 편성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특히 또 사업비 예산 부족으로 인해 갖고 지금 이제 전용하는 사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 역시도 가능하면 본예산에 정확하게 그 수요 예측하셔갖고 그 예산 담으시고 혹여 여튼 변경할 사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추경 시기를 일시를 하지 마시고 좀 그 제때에 여튼 편성을 하셔서 집행하시는 것이 예산 편성 부분에 있어서 좀 효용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복지정책과 소관 결산 승인에 대한 <coughs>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박희열 복지정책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